네. 양은 이렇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씨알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뭐 큰 거는 뭐 어른 엄지손가락만한 것부터 작은 건 뭐 올 봄에 난 것도 있어요. 근데 뭐 그거는 뭐 작은 치어니까 보시면은 새끼손가락, 새끼손가락 사이즈예요. 자, 이렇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자, 이제 사 번, 사 번 걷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아까 보셨던 그 정수수초 자리. 자, 이제 네 번째 이제 마른바 포인트입니다. 마른바 포인트. 마른바 포인트인데 여기는 아까 그 제가 돼 있었던 데고, 어이구, 어이구, 죄송합니다. 카메라가, 예, 카메라 삼각 거치대를 어, 제가 얻어서 설치해서 촬영을 더 잘해 보려고 하는 건데 뜻대로 되지가 않네요. 자, 일단 보려고. 자, 얻었습니다. 양은 좀 적어요. 이쪽이 수심이 깊어요. 여기가 아까 보시다시피 새우는 야행성인데 어, 수심이 낮은 곳에서 해 떨어지면은 먹이 활동을 합니다. 그러니까 딱 대가리 잠길 정도, 그 정도 사이즈, 아니, 깊이에서 채집하시면은 딱 좋아요. 그러니까 한 삼십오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내외 그 정도에서 통발을 설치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새우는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자, 보시면 빼버리고, 자, 여기도 사이즈는 비슷해요. 사이즈는 다 비슷해요. 어디 보자. 네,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저수지가 다 평지적이라, 평지지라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근데 양은 아까 처음 일 번, 이 번 그 제일 낮은 데서 새우가 제일 많이 양이 많고요. 지금 여기는 깊어서 좀 덜 나왔어요.
네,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뒤에서 인기척도 없이 관리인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 어, 이보료를 드리고 했어요. 근데 이보료가 많이 올랐네요, 옛날보다. 자, 보시면은 양은 그냥 뭐 시, 시컨 드실 정도 양은 돼요. 원래 그리고 여기가 이보료가 올랐네요. 전에는 만 오천 원인가 만 원인가 그랬었어요. 근데 지금 이만 원이래요. 아, 이만 원이라고 하고, 음, 새우는 많아요. 근데 여기 관리하시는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새우망은 일 인당 한, 그러니까 낚싯대 담그시고 낚시하시는 분이 두 개까지 밖에는 못 담근다고 말씀을 하시네요, 지금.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, 사장님. 그리고 우리, 어, 시청하시는 구독, 구독자 선생님들이나 우리 시청하시는 선생님들 다 보시면은 지금 네 개에서 이 정도 나오니까 두 개를 담근다 생각하시고, 제가 지금 세 시간, 딱 세 시간 한 거거든요. 어, 밤에 해서 지금 이제 더 많이 들어갈 타임인데, 지금부터 한 두, 두 개 갖고, 어, 통발 두 개씩 갖고 더 하시면은 충분한 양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. 보시면은 양은 충분해요. 양은 충분해요. 자, 보시죠. 어마어마하죠? 자, 어디 가서도 이렇게 하는 거는 보기 힘드실 거예요. 아니면은 요게 지금은 아직 사이즈가 조금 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구월, 시월, 구월 말 정도 되면은 음, 좀 국물 맛 제대로 날 수 있는 그런 새우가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얼떨결에 지금 어, 전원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얼떨결에. 제가 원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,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또 전원 생활하는 그런 것도 촬영해서 영상을 올릴 거니까요. 아, 이거는 아직 알을 못 깠네. 포란을 하고 있어서 이런 건 놔주겠습니다. 제가 전원 생활 하는 거 그런 것도 사진을 좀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좀 소통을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자, 네, 요거는 이제 알을, 알을 다 까서 이제, 이제 보시면은 배가 이제 이렇게 벌어져 있죠? 요거는 이제 알을 까서 다 털어낸 거예요. 다 털어내서 요 알이 몸, 몸집이, 몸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맛이 좀 덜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알 가졌다고 해서 맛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채집하실 때 될 수 있으면 알 갖고 있는 애들은 살려주세요. 살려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뭐 사이즈 괜찮네요. 씨알도 괜찮고 크고. 자, 그러면 오늘 지금 모기가 너무 대-, 달려들어서 자, 오늘은 이만 철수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살아보, 살아보세요였고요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채집한 새우를 지금 해감 중입니다. 보시면은 자, 살아있죠? 자, 이 상태에서 한 시간 지하수 받아서 지금 한 시간으로 해감을 시키고 또 이쪽으로 옮겨서 이제 마지막 헹구는 걸로 정리를 하고, 내일 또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어, 키핑을 좀 하-, 해 놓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좀 사이즈가 준수하니까 내일 매운탕도 끓여보고 또 다른 튀김이나 아니면은 다른 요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